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회개, 진정한 회개의 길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회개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회개는 단순히 잘못을 인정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출발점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진정한 회개의 의미와 그 필요성에 대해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먼저 죄를 숨기지 말고 하나님께 고백해야 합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잠언 28장 13절의 말씀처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죄를 숨기고 인정하지 않을 때 그 죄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먼저 우리 영혼을 아주 무겁게 짓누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습니다. 죄를 숨기려는 마음은 우리를 더욱 어둠 속으로 이끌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아주 솔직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로 죄를 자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시기에 우리가 진심으로 죄를 고백할 때 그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 죄가 아무리 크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진정한 회개를 통해 용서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네 죄를 정말 내가 도말하고 기억지 아니하겠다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렇게 용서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고 그렇게 하나님께 자백하는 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또 세 번째로 회개는 삶의 방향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삶의 방향을 바꿔줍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돌이키다라는 표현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죄에서 하나님께로 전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완전히 방향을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죄를 인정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죄에서 돌아서서 정말 그 죄의 습성, 그 행동에서 완전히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아주 적극적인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결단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회개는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죄를 숨기지 않고 하나님께 고백하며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 우리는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새로운 삶을 향한 결단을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죄를 숨기지 않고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새로운 삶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정말 기도하시고 어떤 것을 내가 하나님 앞에 더 회개해야 할지 정말 깨닫게 해달라고 또 기도하시며 진실하게 자신의 죄를 구하고 돌이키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